자, 유튜브로 수익, 그러니까 유튜브를 하기 전 우리가 항상 왜를 생각하셔야 한다 그랬잖아요. 유튜브로 수익을 내는 것을 목표로 한다면, 그러면 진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가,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또 알아야겠죠. 유튜브로 내 오프라인 사업과 연계하기를 목표로 한다면, 요즘 온라인 광고의 하나의 수단으로 에스엔에스를 많이 활용을 하죠. 그럴 때 이제 영상이라는 유튜브를 활용을 하는데, 유튜브를 내 사업과 연계를 하기를 원한다면, 목표로 한다면 실제 다른 사람은 어떻게 하고 있는가, 이런 부분에서 또 고민을 하셔야 돼요. 제가 여기에서 구체적인 누구라고 호명을 하고 사례는 안 되겠지만, 어, 수익을 내는 것을 목표로 한다면 수익 십만 명, 자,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한 사천만, 그러니까 오천만이 좀 넘죠, 인구가. 그중에 한 사천만 이상이 유튜브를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보거나 하거나 하는 거죠. 그중에 크리에이터는 한 십만 정도밖에 안 된대요. 정작 제대로 유튜브에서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하고 있는, 그러니까 천 명 이상의 구독자를 갖고 있는 분들은, 그중에 천 명 이상을 갖고 계신 분들은 십만 중에 또 칠만 정도라고 얘기를 해요. 그러면은 칠만, 그러면 나머지 삼만이 뭐 천 명, 어, 십만 이상, 예를 들어서 그 중에서도 또 천 명, 뭐, 어, 네, 십만 이상은 또 틀리죠. 이렇게 이제 그 중간대가 또 몇만 되고 이러는 건데, 삼십만을 가지고 있건 십만을 가지고 있건 구독자가 이 플레이가 또 돼야 되는 거예요. 그랬을 때 이 광고나 이 수익도 외국에서 또 들어오는 또 유입률에 따라서도 또 틀리고, 그래서 딱 뭐 어느 하나가 뭐 이랬을 때 이거 백 원이에요, 이게 아니라는 거죠. 네. 삼십만을 갖고 있어도 플레이가 안 되면은 유튜브를 통해서 들어오는 광고 수익이 별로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십만을 가지고 있어도 내 이 끊임없이 유튜브에 있는 영상들이 계속 플레이, 소비가 된다. 우리 소비의 관점에서 보면 소비가 된다면 아, 뭐 십만이어도 더 많은 광고 수익을 받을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이제 거의 뭐 이렇게 수익을 낸다라는 거는 유튜브를 거의 직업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, 그분들이 그 자리까지 일단 가기까지는 최소 수익이 천 명 이상의 일 년, 최근 일 년 사천 시간 이상의 플레이라 그랬잖아요. 천 명 이상 가야 된다는 거죠. 저도 아직 천 명 안 돼요. 네. 천 명 이상 가더라도 또 사천 시간의 벽이라는 게 있어요. 그럼 내 영상의 플레이가 되게끔 해야 되는데, 우리가 이게 뭐 심지어 누가 봐주기도 하고 내가 다른 와이파이 가서 틀어놓고 그렇기는 하지만 그런 거는 그런 거에만 의존할 수는 없잖아요. 내가 계속 그렇게 할 수도 없고, 정말 양질의 컨텐츠, 봐야 되는 컨텐츠를 만드는 게 중요하겠죠. 그래서 어떤 분은 뭐 부동산이나 이런 거에 대한 어떤 뭐 좀 자기가 공부한 거를 가르치시는 분들도 있, 있고, 그런데 그런 부분에서 네. 어떻게 경쟁률을 이길 것인가, 어떻게 내가 경쟁을 해서 내 영상을 보게 할 것인가. 그런 관점은 뭐 썸네일을 달리한다든지 아니면 정말 내 영상의 내용이 너무 좋아서 네, 사람들이 보게 한다든지 그럴 수도 있고요. 네. 어떤 정보가 좀 첨예한다든지 크리티컬 하죠. 그랬을 때 사람들은 오, 이거 한번 좀 보고 싶은데, 오, 좀 관점이 다른데, 오, 이런 생각이 들 때 사람들이 빠진다라는 거겠죠. 네, 그런 매력 포인트는 하면서 알게 되는 거지, 뭐 그런, 네, 무슨 뭐 유튜브 양성, 물론 이런 학원도 있을지도 몰라요. 유튜버 양성. 네. 기본적인 어떤 편집이나 또 그런 거는 배울 수 있겠지만 자신의 매력, 자신의 컨텐츠 이런 거에 대한 본질은 그 안에 그릇을 채우는 건 그렇게 본인이 고민을 해봐야 된다. 그런 얘기고요. 그리고 어떤 형태로 방송할 것인가에 대한 편집 포인트가 달라진다. 이게 중요해요. 무조건 뭐 키네마스터로 하세요. 이건 아니라고요. 피씨로 뭐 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그냥 줌으로 녹화해가지고 바로 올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어떤 형태로 할 것인지 좀 고민을 해보세요. 인터뷰형, 강의형. 인터뷰형은 실질적으로 인터뷰를 하고 다녀야 되잖아요. 자, 누구를 소개하겠습니다. 인터뷰를 했어요. 그럼 간단한 이제 물론 편집이 들어가야 될 거고. 강의형은 그냥 이렇게 유튜브 뭐 피피티 띄워놓고 줌 회의로 기록해가지고 그냥 이거 기록 편집 거의 안 하고 올리셔도 돼요. 편집의 포인트가 달라진다라는 거. 그래서 어떤 형태로 할 것인가, 인터뷰형, 강의형, 또는 또는 취미를 내가 보여주고 싶어. 그러면 카메라를 고정해 놓고 고정대 고정을 해 놓고 찍어가지고 그냥 편집해서 올리고 그런 형태겠죠. 그래서 어떤 형태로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좀 해보시고요. 자, 그리고 여기 보면 가급적이면 왜 한 주제로 하라 그러냐면 이렇게 정말 진짜 무슨 뭐 돈 뭐 며칠 만에 얼마 벌었어요. 이런 자극적인 거 계속 하실 거 아니라면 이렇게 인기가 없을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어떤 자신이 이거를 계속해야 되는 그런 걸 못 찾으세요. 심지어 편집이 내가 하는 사람은 편집만 하더라도 일이에요. 그래서 어 아예 편집을 외주로 주거나 아니면은 뭐 자주 뭐 내 딸이나 내 애들한테 배우게 해가지고, 왜냐면 내가 편집하는 것보다 나을 수도 있거든요. 차라리 그 용돈을 주신다든지 그렇게 해서 꾸준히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거에 포커스를 맞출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아니면 이렇게 편집 많이 안 하고 그냥 줌으로 찍어서 그냥 앞에 썸네일이나 그냥 인트로 약간의 좀 그런 거 부착하셔서 올릴 수도 있고요.
화면이 거꾸로 됐어. 네, 오늘은 이 정도로 해서 이 유튜브를 하실 때의 편집 포인트를 잡기 위해서 어떤 용도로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해 보시라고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구독도 해주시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제가 경기 디지털 배움터랑 디지털 전환 강사로 강의를 또 계속 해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거에 대한 문의사항은 일단은 네, 디지털 배움터나 뭐 디지털 전환 강사 이런 홈페이지 활용해 보시고요. 그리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톡을 주실 때에는 어, 개인톡 말고요. 그 디지털 셰프라고 네, 카카오톡에서 검색하셔서 그쪽으로 문의를 좀 주시면은 제가 훨씬 더 네, 업무랑 일상이랑 분리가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봬요. 감사합니다. 구독 좀 해주세요. 빠이빠이.